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여기는 대청공원 그 입구고 칠십 번 종점입니다. 칠십 번이 어, 해강고교 하여튼 어, 요 민주군 해강고교 돼 있고 또 고신대학교 이렇게 돼 있거든요. 어, 이렇게 돼 있는데 요 아, 종점이 좀 바뀌는지, 예, 일단 요 어, 중앙공원 민주공원 입구 어, 거기 지금 정류장 바로 앞에고요. 어, 요 뒤에는 동아아파트입니다. 동아아파트. 예, 동아아파트, 요 동아아파트. 예, 동아아파트거든요. 동아아파트. 요 바로 앞에 있는 겁니다. 바로 앞에 있는, 어, 게시판입니다. 요 지금 촬영하겠습니다. 그래서 요 지금 요 앞에 동아아파트고, 요 좀 사람이 한적한 곳이고, 요 백구십 분도 다니고, 어, 칠십 분 버스도 다닙니다. 여기 백구십 분, 칠십 분 다닙니다. 백구십 분, 칠십 분 다닙니다. 동아아파트, 동아아파트, 예, 망양로 동아아파트 뒤에 있는 게시판입니다. 망양로 뒤에 있는 게시판입니다. 여기도 매물이 깨끗한 편입니다. 지금 여기 좀 사람이 잘 안 댕기고 후미진 곳인데, 어, 이거 지금 요 종이는 깨끗한 편입니다. 지금 제가 보니까 깨끗한 편이죠. 이건 깨끗하, 깨끗하단 말 매물을 어, 어제, 그러니까 어제나, 어, 뭐 오늘은 좀 그렇고 어제나 어제 정도 갈았다는 이야기입니다. 이게 예, 갈았다는 이야기거든요. 예, 그렇습니다.
이건 지금 동대신동 매물도요. 왼편은 동대신동도 산복도로 매물입니다. 여기까지 봐서 붙여놓은 공, 예, 이건 영주동인데, 이건 그러니까 다른 동에 있는 동도 붙여놓더라고. 한 번씩 보니까. 수정동, 왼쪽은 또 수정동 매물이네요. 예, 그러니까 부동산 경기가 안 좋게 되고, 예, 안 좋게 되는 건 확실하고. 예, 이것으로서 망양로 동아아파트 D 요 버스 칠십 분 종점, 옛날에 종점이었는데 중, 종점 또 백구십 분도 다닙니다. 거기 앞에 정류장 앞에 있는 게시판 매물 촬영을 마치겠고요. 어, 어, 구독을 안 누르셨다 하면은 구독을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것으로서 영상을 끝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